안녕하세요. 중고차전실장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기아 더 뉴 K7 2.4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되고, 전 차주분이 여자분이어서 아버지 명의로 구매를 하셨다가 그 다음에 자녀분이 그래서 1인 차주, 아버지한테 아버지 명의로 사셨다가 자녀분한테 그냥 가족끼리 승계를 하신 겁니다. 흰색 차량이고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 여자분이 타셨고, 그리고 파노라마 썬루프 옵션을 넣었고 지금 HID 옵션으로 또 추가를 하셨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인치업도 하셨고, 지금 실주행거리는 2015년도인데 38,000 탔습니다. 지금 키로수가 너무 좋죠. 여성분이 집 앞에 출퇴근 잠깐 하신다고 한 5년 6년 동안 이 정도 타셨네요. 네, 실주행거리 확실하고요. 그리고 실내도 엄청 깨끗합니다. 그랜저나 K7 보시는 고객분들은 이 차를 한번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 그리고 사고가 단순 교환에 한 게 있는데 뒤에 문짝, 조수석에 보면은 문짝을 한 개 누가 이렇게 긁어가지고 교환을 하셨다고 하네요. 뭐 단순이라서 아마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실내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핸들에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지금 하이패스 카드만 넣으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다음 조수석까지 통풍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영상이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앞에 아날로그 시계도 옵션으로 넣은 겁니다. 자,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전실장이었습니다.